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이시나요? 지금 저기에 아침 햇살이 엄청나게 쨍쨍하게 밝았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지금 현재 시각 여섯 시 이십일 분. 자, 이렇게 여섯 시 이십일 분에 해가 이렇게 쨍쨍하게 떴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빨리 일어난 이유는 저희가 여행을 떠나기 때문입니다. 와! 자, 그래서 여행을 어디로 떠나는지는 일단 공항 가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공항에서 만나요. 안녕! 네, 여러분. 자, 이제 저희 비행기가 이륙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저희가 어디를 가느냐? 자, 바로 제주도입니다. 와! 자, 그래서 지금 제주도로 가려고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제주도에서 만날게요. 안녕. 제주도입니다. 안녕하세요.
Five hours later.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제주 동문시장이라는 야시장에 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야시장인데요. 지금 다 가족이랑 같이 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음, 오늘 여행, 여행 가는 사람들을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오늘 여행 가는 사람들은 저랑 엄, 제 엄마, 제 아빠, 제 그리고 외삼촌, 그리고 할머니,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그리고 사촌 누나, 그리고 사촌 동생,
그리고 여기 또 사촌 동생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엄청 많은 가족이서 가, 같이 어, 여행을 왔는데요. 우와, 지금 여기 야시장이 엄청 복잡해요, 그쵸? 자, 야시장에는 먹을거리들이 아주 많아요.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음, 한라봉 주스를 사가지고요, 지금 먹으려고 하는데요. 자, 한번 마셔볼게요. 엄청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시장에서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다시 숙소로 갈 건데, 자, 다 같이 이제 갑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내일 만날게요. 안녕. 테린이도 인사해. 테린이 안녕. 테린아 안녕 인사해.
안녕.
테린아 안녕.
안녕.
아이 잘하네.